제가 오늘은 소인판에서 우편으로 시킨 그 인스랑 도무송들이 와가지고 지금 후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요런 예쁜 라벨지에다가 보내주셨는데 주소 때문에 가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뒤 돌려서 뜯어보도록 할게요. 되게 이쁘게 포장을 잘 해주셨어요. 이거. 네. 그러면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완전 이쁘다. 우와, 요런 뭐라 해야 되지? 요런 예쁜 데다가 해주셨고요. 달콤이라고 트로닷도 찍어주셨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게 도무송이 진짜 예쁘네요. 도무송인가? 어쨌든 제가 이 wrapping지 정말 갖고 싶은데 못 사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비었고요. 그러면 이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헐, 대박이다. 일단은 제가 이 도무송을 시켰는데 헐, 완전 예쁘다. 이게 총 40장이에요. 보라색깔 20장, 빨간색깔 20장 해서 헐, 완전 예뻐. 잠시만요. 아, 이게 도안 그건가 어쨌든 <laughs> 잘 모르지만 일단 요런 좀 가리면서 하도록 할게요. 일단 요런 thank you 도무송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thank you 도무송 반 있고 캡처는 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요런 엄청 예쁜 보라 색깔 thank you 도무송 요렇게 있습니다. Thank you 도무송들이 있습니다. 40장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제가 진짜 너무 싸게 구매했거든요. 얘는 40장에 1,000원이에요. 그리고 얘는 23장인가? 그거에 1,000원인데 얘도 완전 예쁘죠, 인스. 완전 예뻐요, 진짜로. 얘는 빨간 색깔 레드 인스인가? 레드 인스 같은데 이것도 진짜 예뻐요. 얘도 23장인가? 그거에 1,000원으로 얘도 되게 저렴하게 샀습니다. 그리고 얘는 꽃인스. 얘도 마찬가지로 23장에 1,000원인가? 네, 그쯤으로 산 것 기억하고요. 우와, 마테 이쁘다. 요런 우주 마테에다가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덤인데요. 덤이 진짜 너무 이쁘고 두꺼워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방금. 어머, 요런 예쁜 이거 인스 같아요, 얘. 진짜 다 너무 예뻐요. 어머. 우와, 요런 아이스크림이랑 제가 시킨 꽃인스, 레드인스 그거 주셨고요.
그리고 얘는 도무송 같은 것 같은데 일단 요런 제가 좀 사고 싶어 했거든요. 얘를 요런 거 3장. 우와! 그리고 파란 꽃리스, 그리고 아까 저한테 보내주셨던 라벨지도 하나 주셨습니다. 아, 너무 예쁘게 다 잘 온 것 같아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덤도 진짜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저거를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뜯지 않은 거. 아이고, 하나만 보여드리자면 얘는 투명이고요. 네, 요런 진짜 색깔도 너무 예쁘고 정말 잘 쓰일 것 같아요. 네, 요런 민스도 있고요. 그리고 요런 예쁜 우주마테, 아, 네, 우주마테에다가 된 것도 <clears throat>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시키길 잘한 것 같아요. 우편비가 1,000원이어가지고 총 합쳐서 4,000원 정도 들었습니다. 정말 진짜 저렴하게 샀어요. 근데 요것도 투명인데 얘도 진짜 예뻐요. 완전 예쁘죠? 근데 요즘 유튜브 업데이트돼서 캡처 안 되지 않나요? 전 캡처 안 되던데. 그러니까 캡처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진짜 예쁘게 얘도 있습니다. 네. 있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아니, 마지막으로가 아니고, 여기 달콤님에서 샀어요. 소인판 네이버 블로그 달콤님. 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사길 잘한 것 같고요. 여기서 꼭 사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이거 처음 사보거든요. 어쨌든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